자, 녹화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제가 쓴 시 두 번째입니다. 모순 2. 오늘의 제목은 사람과 기계입니다. 사람과 기계. 이거 참 심각해지고 있죠. 앨런 튜링이라고 아십니까? 앨런 튜링. 아시죠? 네. 그 이미테이션 게임의 그 주인공입니다. 영국의 수학자죠. 네. 그리고 우리에게는 아마 암호 해독가로 더 많이 알려져 있나요? 앨런 튜링이 이를테면 지금 컴퓨터의 선구자 중에 이제 한 분이죠. 앨런 튜링이. 그 앨런 튜링의 그 뭐 정확한 표현은 대충 이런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그 커튼 같은 걸로 가리고 저 반대편에 있는 게 사람인지 기계인지를 그 알아낼 수 있다는, 사람인지 그게 그죠? 기계인지 알기가 어려운 어떤 그 지점이 있다는 겁니다. 인공지능 아시잖아요. 요즘 인공지능 보면은 그 나하고 주고받는 그 상대가 기계인지 사람인지 분간이 안 갈 때가 많아요. 오케이. 예, 그런 생각을 하면서 쓴 시가 되겠습니다. 자, 제가 한번 시를 읊어볼까요? 제 시입니다. 내가 뽑은 번호표는 사람이 한 걸까, 기계가 한 걸까? 내가 뽑히지 않은 건 사람이 한 걸까, 기계가 한 걸까? 아주 간단한 시입니다. 자, 내가 뽑은 번호표는요, 우리 번호표 알죠? 어디 가면 그 순서대로 서비스를 받지 않습니까? 이거는 제가 능동적으로 뽑은 번호입니다. 번호 순서에 따라서, 그렇죠? 서비스를 받게 돼 있죠. 우선은 기계가 한 거지 않습니까? 근데 그 기계를 누가 만들었죠? 사람이 만들었잖아요. 그죠? 일련 번호로 순서가 매겨지도록 사람이 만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가 이제 이런 상황에서 헷갈린 거예요. 이게 진짜 기계야? 순수한 기계야? 근데 기계가 하늘에서 뚝 떨어졌을 리는 없잖아요. 사람의 손을 거친 거지. 근데 적어도 번호표만큼은 번호 순서대로 사람들 기다릴 줄 알잖아요. 그죠? 네. 그러니까 그것은 사람이 한 것이지만, 그래 결국은 내가 기계한테서 번호표를 받았지만 굉장히 공정하잖아요. 그죠? 네. 누구나 다 공정하니까 수긍합니다. 거기서 웬만한 그 간이 붙지 않은 이상은 중간에 새치기 하기가 어렵죠. 상대방한테 양해를 구하지 않는 이상.
자, 내가 뽑히지 않은 건 이건 조금 답답한 얘기인데, 예를 들면 뭐 그런 거죠. 제가 이제 어디에서 일을 해보려고 이력서를 낸 거죠. 그러면 그냥 느낌이 그래요. 사람이 먼저 보지 않겠습니까? 근데 혹시 이럴 수도 있잖아요. 이력서를 받아가지고 기계에다가 입력을 하고, 그렇죠? 예, 거기에 이제 어떤 조건에 맞춰서 적어도 무슨 서류 판정, 뭐, 그죠? 1차 서류가 통과되느냐 안 되느냐, 뭐 이런 경우가 있을 수 있지 않습니까? 뭐 그쪽 내막을 제가 알 길이 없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뽑히지 않은 걸 이렇게 좀 부정적인 표현을 써서 그렇습니다만, 뭐 뽑히든 뽑히지 않건 그건 똑같은 얘기예요. 사람이 한 걸까? 기계가 한 걸까? 이 밑에는 제 그 감상입니다. 제 시에 대한 감상. 사람이 사람을 뽑는 건 문제가 많다고 여겨져 왔다. 뽑히건 뽑히지 않건 불확실한 채로 종결된다. 기계가 사람을 뽑는 건 공정, 타당, 객관적일까? 기계가 사람의 손을 타는 이상 편견과 의혹은 여전히 남는다. 그럼 공정, 타당, 객관적 기준은 대체 어떻게 마련한단 말인가? 신뢰사회를 얘기하는 거죠. 사람이 사람을 믿을 수 없는 사회는, 그렇죠? 기계가 도처에 존재한다 하더라도 그 기계는 결국 어떤 나름대로의 편견과 선입관을 가진 사람에 의해서 만들어진 거 아니겠습니까? 기계는 크게 하드웨어, 소프트웨어가 있잖아요. 하드웨어는 좀 객관성을 유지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 안에 들어가지는 소프트웨어, 즉 변수를 어떻게 다루느냐에 따라서 아웃풋이 달라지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그렇게 설계가 되거나 소프트웨어가 하여튼 그런 사람의 손을 탔을 때 기계를 통해서 표현되는 것도 역시 공정하고 타당하고 객관적일 수 있는가 하는 그런 겁니다. 저는 이 사회는 상당히 불공정한 사회라고 보거든요. 불공정, 불평등, 타당하지 않은, 객관적이지 않은, 그래서 많은 사람들한테 이 번호표와 달리 뭔가 있어, 뭐 이런 의혹을 갖게 되는 그런 시스템 아닙니까? 그래서 이런 시를 한번 써봤어요, 제가. 한 번만 더 읽어볼까요? 내가 뽑은 번호표는 사람이 한 걸까? 기계가 한 걸까? 내가 뽑히지 않은 건 사람이 한 걸까? 기계가 한 걸까?